오전
뭐라고? 예, 나가, 나가.
오전에 보고 찾아서 일부러 왔어요.
아, 아.
여기 계신 줄 알고. 와, 번개시장 짱이에요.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직접 뵈니까 진짜 반가워요.
창원이잖아요.
네.
예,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일부러 찾아보고 왔어요.
예. <laughs>
계속 여기 계실 건가요?
아, 요 하고 자리를 옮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조금 이따 5시에 여기에.
예. 아이고.
근데 그래도 할 수 없다. 오늘 저쪽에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디?
성남시장에서 금방 전에 갔다 왔는데, 성남시장에서 제가 거기 금방 전에 유세하는데 갔다 왔는데, 조원진도 오고 황교안도 오고 난리가 나고 서로 영상도 나오고 막 시간이 난리가 나.
누가요? 예. 예. 아, 황교안이하고 조원진이하고 유세하는 사람들이.
아니, 그 밑에 있는. 그래서 황교안은 지금 이제 시장 돌고 있는 거 내가 보고 왔거든요.
아,
그래서 일부러 번개시장님 본다고 하고 왔고, 지금 이제 다 모일 거예요.
아, 이쪽으로 온단 말이죠.
네, 네. 지금
그럼 조원진이 더 이게 오나?
아니 그 시간에는 안 오겠죠. 왜냐면 지금 조원진이 거기서 하고 있거든요.
아,
진순정 후보가. 내일 어디 오세요? 내일 어디 오세요?
내일은 대구 가야 돼.
대구 가세요.
예.
아, 저기 그 삐딱선님 그거.
아니, 그게 아니고, 대구 태극기 집회, 권영진이 사퇴하라 그러고, 문재인이, 탄핵.
네, 태극기 집회. 예, 맞아요. 그거 내일 거기 김성철 그분이 이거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친구 항상 하죠. 예. 예, 예.
하고 저는 내일 어디에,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내일 부산 5.18 집회 그거 가려고요.
아, 아, 그렇죠. 토요일은 이제, 일요일은 대구 또 5.18 유공장면 그 하죠.
5.18, 예, 그럼 거기 가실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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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아, 그리고 선생님 있잖아. 왜 전화를 일부러 안 받으세요? 아니면 그 카톡만 되는 전화가 있고.
뭘, 전화번호 뭘로 입력이 됐길래.
선생님 그때 나한테 그렇게 다 가르쳐줬는데. 이거 전화고 이거는 카카오톡만 된다고 했잖아. 번개 카톡
예, 일반 전화.
네, 전화를
밑에 일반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요.
아, 가만있어. 전화 눌러봐요. 내가 입력이 돼 있나 확인.
네.
전화 온 거 없어, 이걸로.
내가 1번으로 했다. 1번으로.
예.
카톡으로. 그러면 내일 하고, 아니, 거기 오시냐고 내가 그러는 거야.
자, 아까 그 상남시장에서 그 오늘 선거 유세하는 사람들 정당 그 상황을 보고 오셨는데 그 상황을 좀 전해주세요.
네. 네. 네.
금방 전에 상남시장 다녀왔는데요. 상남시장에 이미 제가 도착을 했었을 때 이미 자유한국당 측에서 그 사거리에서 이미 황교안 대표 이하 윤영서 그리고 창원에 있는 또 창원의 그 국회의원이고요. 그리고 한선교 의원이랑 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유세를 시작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뭐라고 이렇게 막 한마디 말씀을 하면, 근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빨간 옷만 입은 사람들은 한국 당원이잖아요. 물론 일반 사복을 입은 사람들 중에서도 한국 당원들도 있었겠지만 꼭 그거는 제가 볼 때 일부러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사람들이 이렇게 뭐죠, 황교안 대표가 왔다는 그것 때문에 황교안 황교안 이러면서 다들 많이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유세를 하는 동안에 앞에서 뭐라고 선창을 하면 처음에는 제가 볼 때는 별로 호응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깜짝 놀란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기 뒤에서 진짜 조직적으로 일부러 연습한 것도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일반인이에요. 근데 정말 반응이 뜨거운 거예요, 한국당에 대해서. 그래서 정말 그 자유한국당의 그 유세가 정말 좀 누가 보기에도 좀 이렇게 성황리에 잘 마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있다가 대한애국당 측에서 나타나서 사람들이 와서 황교안 대표가 그리고 여러 국회의원들이 막 인사하러 다니니까 1대1로 마크를 막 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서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왜 탄핵시켰어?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희들 무슨 뭐 좌파 이중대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붙어가지고 막 심하게 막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저도 그런 소리를 들으면 그 사람들 마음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대한애국당의 당원들의 마음이 이해가 되고, 저도 뭐 100% 자유한국 당원이에요, 저는. 그런데 자유한국 당원들에게 무조건 너희들이 옳다, 나도 그러지는 않아요. 속상한 일 많아요. 저도 왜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아무 말을 안 하고 있는지 좀 더 열심히 나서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태블릿 PC에 대해서도 얘기 안 해주는지 속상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오늘 이런 자리에서까지 저게 가능한가 하면서 특히나 조직적으로 위해서 시킨 것 같지는 않았지만 이 밑에 있던 일반 애국당원들이 자유한국당원들 빨간 옷 입은 사람들이면 다 붙고 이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다 싶은 사람들은 전부 다 쫓아다니면서 1대1로 그냥 막 소리를 지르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 왜 탄핵시켰어? 그게 다 1번이었어요. 너희들은 지금 너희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우리 살림살이가 망했는지 너희들 탓이야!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는 걸 보는데 어떤 부분은 이해가 돼도 어떤 부분에서, 그러니까 좀 더 많은 부분에서는 이런 방식은 아닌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끝난 다음에 제가 조금 더 한 5분 정도 있다가 바로 와보니까 다시 그 자리를 아까 대한애국당 차량이 와가지고 똑같이 유세를 시작하더라고요. 보니까 진순정 후보랑 조원진 대표랑 해가지고 대한애국당들 엄청 많이 모였고, 그 다음에 우리가 태극기 집회 가면 듣는 노래 있죠?
네.
예, 그 노래. 나라가 이 몸이 죽어서 <laughs> 예.
단신가.
그래서 막 크게 부르고 엄청 사람들 많이 모였었어요. 거기 지금 창남시장 엄청 납니다. 지금 가서 보면 정말 좋습니다. 볼만합니다.
네.
예.
근데 하여튼 그 자유한국당 그리고 대한애국당 이 두 정당 친구들이 거기서 내가 우파를 대변하는 정당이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는 정당이라고 떠드는 거에 대해서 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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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제 생각을 그냥 얘기를 할게요. 그냥 그러니까 완전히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냥 첫 번째 제 느낌은 그냥 둘 다 이렇게 했다가 누구한테 몰면 맞을 수도 있는데 둘 다 답이 없다.
네.
왜냐? 자유한국당에서는 분명히 대한애국당이 그렇게 1대1로 나서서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이렇게 막 폄훼를 하면서 생채기를 오히려 민주당을 더 씹어먹거나 아니면은 여영국 후보 민중당을 막 뭐라고 한다든지 그랬어야 되는데, 그거를 아니고 오히려 제가 볼 때에는 자유한국당은 대한애국당에 대해서 등을 두들겨주거나 안다고 안다고 이해한다고 이해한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은 모면하려고 하고, 또 실제적으로 제가 봤던 그 윤영석 양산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님은 아, 예, 맞습니다.
그렇네요. 네.
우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데 상대 측에서는 아예 답을 정해놓고, 그래서 제가 거꾸로 물어본 것처럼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당신네가 만약에 뽑히면 이게 다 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당연하지! 계획이 있으세요? 당연하지! 우린 다 답이 다 있어! 라고 얘기하면서 왜 자유한국당에서 이렇게 나오고 자유한국당이 다 폭망해야 된다면 우리나라 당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 민주당을 더 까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는 역선택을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지요? 라고 물어볼 시간이 없어서 그냥 돌아왔는데 너무 분위기가 험악하고 제가 좀 제대로 천천히 말하자면 근본적인 문제의 질문을 단 한 가지라도 뭔가 얘기를 하면 이분들은 감정적이기 때문에 제 말을 아예 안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아예 준비가 된 분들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질문을 하면 이들은 무조건 쳐내는 거죠, 저를.
아니 그렇다면 일반 그 우파 시민 입장에서 자유한국당 당원도 아니고 대한애국당 당원도 아닌 우파 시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번 창원 보궐선거는 그 대한애국당이 자유한국당을 까므로써 그 반사 이익을 얻겠다는 전략인지, 왜 이 더불민주당 좌파 정당을 까지 않고 왜 우파 정당을 공격해서 표를 얻으려는지 그 의도가 뭔지.
네. 네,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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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지금 말씀을 듣는 동안 바로 제 옆에 한 분이 계시는데요.
네네네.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사실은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그냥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퇴근하고 이런 정치는 관심도 없고 너무너무 속상하니까 보지도 않고 전혀 이런 걸 모르셨던 이분이 오늘 처음으로 이 현장을 나오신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대한애국당더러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아, 저분들은 혹시
네.
이 자유한국당에 반대되는 당이냐. 그러니까 그 얘기는 굉장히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에요. 그 사람들도 그걸 알아야 돼요.
네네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 선생님이 이 옆에 계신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그 사람들을 바라본 관점이 태극기를 들긴 들었는데 좀 이상한 거죠. 그렇게 봐서 왜냐하면 자꾸 자유한국당을 욕을 하고 그것도 약간 적당히 점잖게 하는 게 아니라 너무 그냥 생경한 언어로 막 그냥 너무 육탄 돌격을 하면서 특히나 유세하는데도 와가지고 막 태극기 흔들어대면서 막 7번 흔들고 다니고 그렇게 하는 그런 모습을 봤었을 때 이거는 자기가 바라봤었을 때는 분명히 애국단체라고 생각을, 이분은 처음 보는 거예요. 오늘 대한애국당이 뭐냐라고 물어볼 정도로 그런 생각을 하셨던 분이시거든요.
혹시 뭐 좌파 정당으로 오해하셨겠네요.
대한애국당을 좌파정당으로 우회.
네, 저는 잘 모르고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응. 아, 근데 저는 아니다. 저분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억울하다고 생각을 했고, 아니, 파면이 억울한 파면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분들이 나온 분이신데, 그런데 지금 소소하게 얘기는 못하지만 저분들의 행동이 분명히 잘못되었다라고 나는 본다. 저분들이 지금 현재 나온 그 목적이 이해가 안 되는데, 저분들이 지금 도대체 몇 퍼센트를 얻을 건지 이해가 안 된다. 그만큼 얻은 그 표가 지금 박빙인데, 도와서 해야 되는, 난 저 사람들의 의도가 뭐냐. 그래서 내가 아까 애국당원한테도 뭐라고 물어봤느냐면, 아니 이렇게 하시면 분명히 된다고 보셔요?
네. 네, 네.
라고 얘기를 해서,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 보셔요. 그러니까 자기도 그 사람이 붙을 거니까 나올 거라는 생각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내가, 네, 맞습니다.
애국당 홍보하러 나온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진순정 후보가 여기 자유한국당이나 아니면 여영국 후보를 다 눌러버리고 자기네가 1등이 될 거라 생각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왜 했냐라고 내가 물어보니까 뭐 이제 그들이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네, 네, 네.
박근혜 대통령 억울한 사기 파면에 대한 얘기를 막 하고, 아니 그래서 나야말로 진짜 미쳐버리겠다. 나도 그렇게 답답한 사람이기는 한데 이런 방식은 아니지 않는가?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얘기를 내가 하는 거 보니까 제가 파악한 바로는 뭐냐면, 오늘 창원시장 보십시오. 저 사람들은 이렇게 선거 국면이 너무 좋은 거야. 내가 보니까. 왜? 우리를 알릴 방법이 없었어. 근데 나와보니까 대한애국당을 보는, 오늘 이분도 오늘 대한애국당 차를 처음 본 거예요. 조원진 후보랑. 아니 저 사람이 누구냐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그랬는데 박근혜 대통령 얼굴은 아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이런 분이 그런 것 그렇게 보고 그런 사람들도 아, 저 조원진 당이 있구나. 그러니까 대한애국당이 있구나. 이걸 알리러 나온 것이고, 뭔지 모르지만 아, 막 되게 억울한 얘기를 하면서 자유한국당이 솔직히 잘못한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자꾸 부각을 시키다 보니까 자기네 당의 그 뭐라 그러죠? 지금 현재 부각 효과 그거를 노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 애국 시민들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 우파 시민들끼리는 절대로 무슨 당 무슨 바 따지지 말고 우파끼리 뭉치자, 싸우지 말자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파 분열의 원흉은 이런 데서 생긴단 말이에요. 오늘 이 창원 보궐선거에서 좌파, 더불어민주당, 민중당, 이런 애들하고 싸워서 거기서 표를 얻어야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좌파 성향을 가진 우리 창원 시민들, 그 사람들을 뭐 대한애국당이나 이쪽에 팬이 되도록 거기서 표심을 자극을 해야지.
네.
우파끼리 싸우는 그런 정말 우파가 공멸하는 그런 짓거리는 안 해야죠.
맞습니다. 제가 바라봤었을 때 지금의 정국이 아니라 한 1년, 2년 전만 해도, 그러니까 특히나 한 1년 전에 우리 뭐 했었냐면 6.13 지방선거 있었어요. 그때 제가 무슨 얘기를 공공연하게 그 전부터 했던 얘기였는데, 우리가 가장 마지막으로 처단하고 어쩌면 정리해야 될 사람이 바로 누구다? 그 사람이다. 말해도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조원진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오늘도 보십시오. 바로 저기 앞에 저 여영국 후보라든지 다른 5번 후보, 6번 후보 다 돌아다니는데 그 사람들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오로지 애국당은 자유한국당만 쫓아다니면서 막 방해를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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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들은 소식인데 더불어민주당 후보 친구하고 이 저 누구면 민중당입니까?
네. 네. 영경.
정의당하고 단일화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단일화요? 아니, 이거 오늘 아침이 아니라 벌써 했어요. 어저께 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예.
벌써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차피 여기에는 원래 노회찬이라고 아시잖아요.
네네네.
노회찬이 강제자살 당했잖아요.
예, 예.
그 사람 당해서 자기 측에서는 없어진 정말 아까운 금쪽 같은 뭡니까 금배지 그거 하나 뺏기고 싶지 않겠죠.
예. 네네네.
아마 내가 볼 때 노회찬 당에서는 민주당한테도 뺏기기도 싫을 거예요. 그런데 한국당에 뺏기겠습니까?
네네. 네네.
그런데 이 창원에는 희한하게도 예전에 누구냐면 여기에 권영길 아시죠?
네.
권영길 아세요?
그 민주노총 출신.
예, 맞습니다.
예.
그 권영길. 그 사람이 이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
그거 안 죽었나, 아직?
그리고 안 죽었죠?
아,
그 사람, 죽었습니까? 안 죽었어요.
좀 죽지.
노회찬도 여기가 원래 밭이 아니었는데 어쨌거나 최근 작년에 와가지고 여기서 국회의원이 됐잖아요.
예. 네.
이 동네가 원래 이런 동네가 아니에요. 저는 원래 창원에서 되게 오랫동안 살았던 사람인데 원래 항상 뽑힌다면 이게 지금의 자유한국당을 뽑히고 그랬었던 동네거든요. 김태호라고 있어요. 옛날에 도지사 해가지고 정말 잘하는 하고 국회의원도 무조건 자유한국당 쪽에서 뽑히는, 희한하게도 왜냐하면 여기가 살기가 좋은 동네였거든요.
네네. 예, 예, 경남도지사. 예.
근데 어느 순간서부터 막 그렇게 대형 기업들이 이렇게 좌파의 그런 뭐죠 민노총이라든지 이러한 운동권 세력들이 이렇게 들어가고 그런 것들이 발호를 하면서 이 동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거예요.
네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태극기를 드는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도대체 이 오늘 2019년 3월 오늘 이 마당에 왜 한국당을 포기했냐 이 말이죠.
네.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자, 거듭 이야기하지만은 좌파 새끼들은 이런 선거를 앞두고 합종 연횡을 해서 어떻게라도 좌파 국회의원이 제도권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지네들끼리 힘을 모으는데 어떻게 이리 우파 정당, 많지도 않은 우파 정당, 자유한국당, 또 이제 생긴 지 신생정당 대한애국당이 어떻게 대한애국당 당원들이 자유한국당을 잡아먹으려고 덤벼드는지, 좌파 새끼들 잡아먹어서 거기서 표를 얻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한 사람이라도 붙여주자. 진짜 잡아먹으려고 해요. 맞습니다.
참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단 1%라도 보셔요. 지금 오늘 보니까 박빙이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둘 다 40 몇 프로 올라갔어요.
네.
그러니까 강기훈 후보랑 여영국 후보랑. 그러면 아니 만약에 진순정 후보가 오늘이라도 사퇴 표명을 한다든지 했었을 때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반갑지는 않아요.
네.
제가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강기훈 후보를 뭐 마구 좋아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가장 큰 적이 누가 있느냐면 저기 저 붉은 적자 저과대에 있는 아니 그 사람만 생각을 하면 우리 잠이 옵니까?
네. 네. 네.
맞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왜 그쪽을 갖다 씹어먹고 저쪽을 갖다가 우리들이 깔아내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네네.
적어도 제가 볼 때는 전 그래도 자유한국당이 100% 잘한다고 보지 않는 게 기본적인 제 전제입니다만 맞습니다.
저도 뭐 잘한다고 봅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은 애국당 안 씹어먹어요. 근데 애국당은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아, 아까도 이거 오늘 이런 장소를 처음 와본 저기 저 선생님도 하시는 말씀이 아, 저분들은 도대체 뭐 하시는 거고 목적이 뭐냐. 아니 내가 묻고 싶어요. 내가 도대체 니네들 목적이 뭐냐. 그래서 제가 이래서 쟤네들은 자유한국당으로 불러주길 바라는 건가? 뭐야 도대체 뭘 바라는 거야? 모르겠습니다.
우파 분열 세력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의도가 아니다 하더라도 만약에 여기서 이번 4.3 보궐선거에서 이 좌파들이 합종 연횡을 해서 단일화 후보에게 또 패한다면은 이 정말 좋은 기회에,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중간 평가할 수 있는
인정해주고 잘한다고 우리들이 갖다가 그냥 뭐, 네.
이 좋은 기회에 여기서 패한다면은 자유한국당, 대한애국당 정말 해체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둘 다 아주 치도곤을 맞을 게 분명합니다. 그래야 합니다, 지금. 저도 너무 안타까운 거는 제 마음이 제가 얼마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억울하게 생각을 하고 가슴 아파하는지 그거는 말로 다 못합니다. 그러나 가장 아니 이 자체가 사실은 위헌 정국 아닙니까? 저도 죄를 짓는 거죠. 결국엔 니도 위헌자예요. 저도 위헌자. 그러나 어쩌겠냐고요.
네.
눈 뜨고 코 베어 간다. 지금 이 나라가 전부 다 갖다 받쳐줄 수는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표도 찍고 나중에 나중에 죗값을 치를지라도 지금은 여기에 최선을 다하자는 거고 내가 마음에 들어서 자유한국당을 밀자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떻게 해요.
네. 그렇죠.
대체해서 저는 대신 싸워줄 수 있는 정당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지.
네. 네네.
이러한 저를 마치 회색론자로 본다라면 말도 안 되는 일이고요.
네네.
저 사람들이 지금 하는 행동에 분명히 반성 돌아볼 이유가 있는데 제가 볼 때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집단 무슨 광기를 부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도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우파가 이번 보궐선거에서 문재인의 실정, 예?
맞습니다.
실정에 중간 평가하는 상황에서 이번 보궐선거가 아주 좋은 키포인트가 되는 그런 선거인데, 이 선거에서 우파가 가능성 있는 우파 정당 후보가 되도록 힘을 모아줘야 되는 입장에서 여기서 좌파 새끼들하고 싸우지 않고 우파 정당을 공격해서 반사이익을 얻으려고 한다면 이거는 정말 우파 정당이 아니라 좌파 뿌락지 정당이라고도 이번 기회에 만약 패배한다면은 이번 보궐선거에서 우파 정당이 패배한다.
맞습니다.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맞습니다. 그런 소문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럼 좌파 뿌락지 정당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한번 솔직히 똑 까놓고 솔까라고 하잖아요. 솔직히 까놓고 한번 얘기해보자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대한애국당의 조원진 대표 이하 모든 분들에게 정말 막 몰아붙이지 말고 정말 주거니 받거니 대화하는 식이 정말 마련된다면 만약에 분명히 누가 보더라도 대한애국당이 뽑히지는 않아요. 대한애국당이 뽑힐 것 같으세요? 하늘이 두 쪽 나도 뽑히지 않아요. 그러면 분명히 자유한국당 아니면 나머지 당이 뽑힐 건데 왜 자기네가 지금 죽도록 패대고 차라리 지금 이 시간에 제가 볼 때는 자유한국당을 돕기 위해서 나와주면 오히려 더 훨씬 더 우리들이 더 저 사람들의 진정성에 대해서 우리들이 이해를 할 건데, 아니 자유한국당 우리는 왜 안 믿겠습니까?
네네네. 네.
탄핵파들 돌아온 탄도리들 저도 믿고요. 죽이고 싶어요.
그럼요.
그러나 그게 순서가 있는 거고 지금 내가 가서 칼로 찔러 죽인다고 나는 뭐, 난 살인자밖에 더 됩니까? 왜 그런 짓거리를 지금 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위해서 이때까지 늘 열심히 하는 활동을 하되 적어도 오늘 4.3 창원 국회의원 선거에서만큼은 지금 우리가 지금 집중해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문재인이가 잘못되었다라는 걸 우리들이 나타낼 방법은 뭐밖에 없냐는 거예요.
네.
이렇게 저처럼 목소리 외친다고 해서 누가 알아들습니까? 번개시장 보는 사람은 번개시장 우리 여기 유튜버님밖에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이 표로 나타내주면 아 이게 지금 뭐가 지금 지각 변동이 일어났구나. 지금 대한민국에 큰일 났구나. 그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네네네네.
이대로 계속 가면 안 되겠네. 문재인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겠네. 원전 맘대로 지 맘대로 갖다 없애버리고 국민들 전부 다 지금 살림 다 망하게끔 뭐 최저시급 올려주고 그 말이 됩니까 그게? 지금 그래갖고 지금 여기 일반 상인들 다 죽겠대요. 어디 가서 일할 데도 없어요. 어린이 지금 여기 선생님들 다 알고 유치원도 지금 분들 다 폐업하고 도대체 돌아봐서 100가지 100가지 만가지 만가지 어디 한 군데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작정을 하고 대한민국을 작살내려고 하고 있는 이런 문재인을 너가 잘못되었다라고 뭐로 나타내주죠? 표로 우리가 보여주자는 거죠.
그렇죠.
표로.
네네.
아 막말로 이거는 정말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 만약에 여영국이라는 애가 붙었다 할지라도 퍼센테이지가 만약에 아주 근접하게 박빙이라든지 0.1%로 졌다든지 만약에 그렇게 되더라도 거기서는 살이 떨린다는 거죠. 만약에 그러나 반드시 만약 이겨버렸다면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예요. 아 진짜 우리 큰일 났다. 이번에 저쪽에 통영 쪽에는 지금 자유한국당이 이길 거라는 얘기를 내가 들었거든요. 근데 꼭 붙었으면 좋겠고 이쪽에서도 분명히 만약에 잘못되어지면 제가 볼 때는 이 모든 일이 자유한국당원이 아니라 대한애국당의 모든 비난의 화살이 난 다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유한국당도 지금 분명히 지금은 저도 잠정적으로 참고 있지만 4월 3일 이후로부터는 저도 자유한국당 안에 잘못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열차게 비판을 하고 빨리 본진으로 돌아와서 네가 정말 해야 될 게 무엇인지 그거를 계속 외치고 저는 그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거든요. 지금은 저도 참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드릴 때가 있고 뺄 때가 있고요. 맞지 않습니까? 아무 때나 가서 누워버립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자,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창원에 사시는 애국 동지님인데 오늘 이 번개시장 2일차 대국민 계몽 순회 집회 2일차 이곳 상남 사거리까지 번개시장 방송을 보시고 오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했던 집회 상남시장에서 자유한국당 황교안 그리고 대한애국당 조원진 두 정당 대표가 맞서서 아주 그 당원들끼리 헐뜯으면서 우파 정당 우파 국민들이 봤을 때, 창원 시민들이 봤을 때 이 좌파 새끼들하고 싸워야 될 우파 정당이 서로 우파 정당끼리 우파 정당을 자처하는 당원들끼리 정말 치고받는 난타전은 아니지만은 정말 추악한 모습을 창원 시민들한테 보여줬을 때 그 결과 좌파 문재인의 실정에 환면을 느끼고 경제 파탄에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창원 시민들 입장에서 어디로 표를 줘야 될지, 예? 좌파놈들은 지네들끼리 벌써 연합을 해서 단일 후보를 내서 어떻게 해서라도 필승하겠다는 좌파 국회의원을 한 명이라도 여기서 창원에서 뺏길 수 없겠다라는 그런 일념으로 합종연횡을 하는데 우파 정당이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말 그대로 창원 시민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한애국당 열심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를 하고 석방을 위해서 노력하는 정당인 거 다 알고 있죠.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창원에서 이번 4.3 보궐선거에서 대한애국당 진순정이가 과연 국회의원으로 뽑힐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예? 지금 옆에 계시는 창원 시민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는데 이 절호의 기회에 우파 국회의원이 뽑힐 수 있도록 서로 밀어주고 땡겨주고 좌파들을 같이 공격했을 때 대한애국당에서 노리는 소기에 대한애국당을 창원 시민들에게 알리는데 목적이 있다면은 거기에 많은 시민들이 창원 시민들이 응원해 줄 것이고 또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이 나왔을 때 마찬가지 문재인 실정에 대한 중간 평가 더 나아가서는 탄핵에 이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초석이 되는 그런 그 이번 보궐선거 두 정당 또 당원들 좀 정신 차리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이 알리고
네, 우리 창원 시민, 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맞습니다.
네, 꼭 이번에는 그 자유한국당 강기윤 후보님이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또 보시는 분들은 또 아 이거 뭐 얘네들이 또 자유한국당 강기윤이를 응원하기 위해서 이런 말 했나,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 그거
아니, 그거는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요.
예,
저도 진짜 이 원래 창원 성산구가 원래
당원도 아니고.
네, 네,
이쪽 당인데 본인 지금 민주당으로 가가지고 저도 너무 속상하고 이번 기회는 다시 그거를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능성 높은 쪽으로 응원하겠다 이 말씀이네요.
네, 예. 예, 네.
네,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